샬롬, 좋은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아, 간밤의 평안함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오늘 하루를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며 주님의 뜻대로 오늘도 살아가며 승리하는 한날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저는 아, 신명기 이 장 일 절로 구 절에 나오는 세일산에 관한 이 산에서 주시는 교훈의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제 제가 이 땅을 지나가면서 조심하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대하면서 미혹과 유혹에 넘어져서 쓰러지지 아니한 그러한 모습이 되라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아침에는 다섯 번째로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을 향해 은혜를 끼치며 살아갈 책임이 있다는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으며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여기에 핵심은 너희들이 갖고 있는 돈을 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양식을 거저 먹지 말고 빌어 먹지 말고 사서 먹으라 말합니다. 돈으로 그들에게 물을 사서 마시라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었고 큰 광야에 두루 행함을 알고 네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을 너와 함께 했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지금 우리가 읽고 있습니다. 여기에 돈으로 양식을 물을 사서 먹고 마시라라고 하는 것은 조금도 피해를 끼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서 마시라고 하는 이유가 칠 절에 나오는 대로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들이 먹고 마시고 살아가는 일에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사 먹을 수 있는 힘을 주셨다는 그 의미와 함께 은혜를 많이 받았으니까 이제는 그 은혜를 당당하게 베풀면서 살라라고 하는 그 뜻이 이 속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받은 바 은혜를 생각하며 그들에게 넉넉히 내고 사서 마시고 좀 더 나아가 형제의 나라를 돕고 그들을 좀 부하게 만들라고 하는 아마 적극적인 뜻도 암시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세상에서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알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축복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도 아, 너희들이 너희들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세상을 위하여 돈을 주고 사서 먹고 마시며 그들을 위하여 베푸는 은혜로운 삶을 살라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시는 것이지요. 교회는 세상을 염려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집입니다. 세상의 잘못을 보면서 안타까워해야 하고 세상의 염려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것을 위로하고 또 세상의 죄를 보면서 그것이 틀렸다고 지적하며 선포하고 깨닫게 해야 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 것이 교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제대로 정말로 인정을 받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세상이 교회를 염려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세상이 교역자들을, 목회자들을 염려하는 시대가 됐고 그 목회자들이 세상에 걱정 근심을 끼치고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는 일들이 많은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큰 교회 목회자들이 본이 되어야 할 사람들이 가장 욕을 많이 먹는, 세상으로부터 지적질을 당하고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는 일들도 비일비재했습니다. 교회가 주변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단체가 되는 일은 많아졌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그런 모습들을 기억해 보는 겁니다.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았는데 너희도 그 세상에 당당하게 이 세상에게 은혜를 끼치고 사는 그런 종들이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세상을 살면서 은혜를 끼치는 게 아니라 세상을 살면서 욕이나 얻어먹고 교회가 손가락질이나 받고 목회자들이 지탄을 받는, 세상 사람도 안 하는 짓을 목사가 한다는 그따위 얘기나 듣고 앉았는 이 시대를 생각하면 너무 안타까운 일이 많이, 참으로 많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세상에도 은혜를 베풀고 살아야 하고, 여기에 우리의 세상의 지상 사명이, 성도의 사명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 세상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담의 후손은 모두가 다 한 형제라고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 사람들이고 또 우리는 미국에 와서 살기도 하고 하지만 모두가 다 한 형제들이고 그러나 영원히 함께 살지 못할 형제들이 되는 것도 많지 않습니까? 불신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형제 자매의 모습으로 또다시 만나는 그런 모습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불신자들에 대해서 너희는 다투지 말라 말씀하신 게 어제 말씀인데 오늘은 은혜를 끼치며 살라, 피해를 끼치지 말고 교회가 주의 종들이 그렇게 하지 말고 성도의 지상생활의 삶을 잘 지키며 은혜롭게 살라 하시는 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세상살이는 마치 이스라엘이 에돔의 세일산에 잠시 머물렀던 것과 같습니다. 세상은 영원한 거처가 아닙니다. 지나가는 땅입니다. 나그네요 방랑자요 지나가는 사람입니다. 세상에 마음 두지 말고 목적을 향하여 천국을 향하여 소망하고 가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며 살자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세일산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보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해요. 세일산을 통해서 세상은 영원한 거처가 아니고 우리는 지나가는 사람이며 세상에 마음을 두지 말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자라고 하는 이 말씀을, 또 은혜를 받은 자이므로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게 아니고 은혜를 끼치며 살자라고 하는 이 말씀을 배웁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 속에 잘 박힌 모처럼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